이렇게 간장에다가 이런 채소하고 이런 걸 다 끓여서, 이거가 뭐냐면 여러분 뭐냐면 채소를 여기다 끓이는데, 이거를 뭐냐면은 이 간장물이 완전 얘가 잠겨서 8분에서 10분만 끓여야 돼요. 그 이상 끓이시면 안 돼요. 그렇게 끓인 다음에 뭐냐면은 이거가 완전히 식게끔 그 예열로 이거를 뭐냐면은 이런 것들이 다 우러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우러나올 수 있도록 내비 두시라는 거예요. 그러시면은 여러분들이 뭐가 있냐면 이게 자연스럽게 국물이 우러나와요. 8분에서 10분만 끓이세요. 이 야채하고 채소는. 그렇게 하고 여기다가 약초 이거를 2리터에서 1리터 줄인 양을 끓인 거를 여기다가 이걸로.